또 딸기예요?
신메뉴가 나왔는데 먹어봐야지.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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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잠깐만. 일단 팔아봐야지.
아.
<laughs> 하나, 둘, 셋.
어, 오늘의 신메뉴 빽다방 솜사탕 딸기 밀크쉐이크를 팔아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비주얼로 봤을 때는 딸기 밀크쉐이크 같습니다.
형, 이거는 뭐예요? 이거?
아, 제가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맛이 무슨 맛인 줄 알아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놀이공원 같은 데 가가지고 어 엄마 이거 사줘 했을 때 어 이거 사줄게 하고 했던 그 맛. 약간 그 단맛이 또 은은하게 퍼지면서 이 조화가 장난 아니에요. 자, 여기까지 하자.
이건 뭐예요? 이건?
아, 이것도 또 신메뉴야.
이것도 팔아봐요, 그럼. 가자, 가자, 가자.
좋아요. 빽다방의 두 번째 신메뉴 달콤밤 페스츄리예요. 페스츄리 바삭하면서도 그 고소한 맛과 밤 앙금의 되게 달달한 맛, 고니밤에 씹히는 맛까지 전체적으로 조화가 너무 이루어져 있어요. 어, 너무 맛있다. 진짜 끝났지?
메가커피 이어서 휴지 한번 팔아봐요. 냅킨이었나? 뭐였지?
칵테일 냅킨이라고 불러요. 빽다방은 누가 모델이에요? 백종원 대표님. 아, 난 백종원 대표님의 마음을 안 팔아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이고이 챙겨서 이렇게 쳐다보면 될 정도로 너무 괜찮은 냅킨이라는 거.
아, 백종원 선생님 좋아하세요?
아, 그럼 엄청 대단한 분이시잖아.
형? 그러면 다음에 백캠도 팔아볼 수 있어요?
어. 오, 그거는 내가 문제가.